제팔십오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어, 오늘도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어, 송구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어, 하태경 최고위원, 이준석 최고위원, 권은희 최고위원이 안 나오셨습니다. 오늘 또 권은희 정책위 의장께서는 어, 의정활동으로 해외에 나가셔야 되는데 또 좀 이렇게 늦춰서 나와주신 것 감사를 드리고, 어, 어, 김수민 최고위원님도 지난번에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못 나오셨는데, 에, 우리가 그 어려운 중에 어, 서로 마음을 모으고, 어, 또 당을 살리고, 어, 발전시키는 심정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하튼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송구스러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것이 다 저의 부족함과 또, 또 저의 불찰, 이런 것으로 최고위원 여러분들께 또 당원들께 에, 불편을 끼쳐드리고 불편한 마음을 안겨드려서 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당을 걱정해서 하시는 말씀, 어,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또, 어, 최고위원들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또 저나 또는 다른 당원 당직자들 또 지지자들이 어, 이제 좀 과격, 과격한 반응을 하거나 과민한 반응을 한 것이 있는 것, 이런 데 대해서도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또 앞으로 서로 감정을 좀 낮추고 서로 이해를 하고 포용하는 이런 자세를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 자신부터 그런 자세로 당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제가 세 분 최고위원들 한 분 한 분 다 만나서 깊은 얘기를 나누겠고 제 생각도 허심탄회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다 잘 될 겁니다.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십시오. 어제 유승민 전 대표께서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아무런 변화도 없고 혁신할 의지도 없는 자유한국당에 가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에, 바른미래당에서 가겠다는 얘기도 못 들었다, 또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어, 뭐 아주 시적절한 발언이라고 생각을 하고 바른미래당과 당원들에게 에, 큰 도움이 되는 말씀을 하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당의 큰 자산으로서 어, 또 우리 한국정치 지도자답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있었고 얘기가 과격해지고 또 감정이 격해지다 보니까 자유한국당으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자유한국당하고 통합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당의 대표로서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또 당에 대한 지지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더 이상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이 지금 제삼 당으로 지지율도 낮고 또 이번 선거에서 패배하고 했습니다만, 그러나 바른미래당에 대한 국민적인 기대는 아주 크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여야가 갈리고 좌우가 서로 싸우고 또 모든 것이 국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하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한 국민들의 염증이 더 커지고 새로운 정치에 대한 기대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이 그저 국회에서 원내에서 제삼 당을 하겠다고 하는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는 나라를 바꾸고 이것을 위해서 새로운 정치를 펴나가겠다고 하는 강렬한 의지를 갖고 있는 정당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정치 제도의 개혁을 원하는 것도 단지 의석수 한두 개를 더 얻겠다는 것이 아니라 정치 구조를 바꿔서 나라를 새롭게 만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수권 정당으로 자리매김을 하겠다고 하는 것이지 지금 이 자리를 지키겠다고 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힘을 합치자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마음을 열고 허심탄회하게 미래를 보고 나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급하지 않게 당의 미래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함께 고민하고 미래를 위해서 힘을 합쳐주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어제 좀 안타까웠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제 원자력연구원 창립 육십 주년 행사가 있었던 것을 사실 미처 몰랐습니다. 아침 신문을 펴들고서야 아이쿠, 여기를 내가 갔어야 되는데 가서 축하를 해주고 우리나라 원자력 산업의 재기를 위해서 우리 당과 정치권의 힘을 모아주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미처 정보를 알지 못했습니다. 정부에서 뭐 대통령은 안 간다고 하더라도 국무총리도 가지 않았고 장관도 가지 않았고 차관이 갔다가 어 중간에 퇴장을 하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고리원전 일 호기 폐기식에 대통령이 직접 참석을 해서 탈핵 선언을 했습니다. 원전 폐기 행사면은 장관이나 차관 아니나 아니라 뭐 국장 정도가 가서 장관 치사를 대독을 하는 뭐 이런 정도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대통령 취임 한 첫 번째 뭐 바깥 행사가 아니었나 싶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탈핵 선언을 하고 우리나라 원자력 산업이 그냥 무너지고 있습니다. 카이스트에 원자력 그 전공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지원을 하지 않고 있고, 서울대학교 원자력공학과도 뭐 그 지원 학생 수가 아주 급감하고, 앞으로 세계 최고의 기술로 발전한 대한민국의 원자력 기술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원자력은 우리나라의 미래 기술 산업이고 미래 경제의 핵심이 되는 것이지 이념의 잣대로 폐기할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자신도 한때는 탈원전주의자였습니다만 우리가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갖고 있고 세계 최고의 원전 안전 기술을 갖고 있고 원자력 산업이 중요한 수출 산업의 잠재력을 갖고 있고 이런 마당에 사 차 산업시대의 원자력을 폐기해서 이 우리나라 경제를 이렇게 망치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번 창원에 가서도 창원에서 그 두산중공업이 원자력 발전에 아주 중요한 그, 그 회사인데 이게 망해갖고 어, 실제 창원 경제를 망치는 데 아주 커다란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이념 경향의 경제정책에서 벗어나서 우리나라 산업을 살리고 기술을 살리고 미래를 생각하는 면에서 탈핵을 폐기하고 원전을 재, 재개하는 이런 정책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국회를 무시하는, 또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이념 편향적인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에 그대로 나타난다고 봅니다. 인사청문회를 무시하고 장관을 임명을 하니까 헌법재판관 인사청문회가 있어도 인사청문회 해서 못하느냐, 그냥 축하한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아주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 자유한국당이 청와대 앞에 가서 임시의원총회를 한다? 이게 무슨 희극입니까? 아니, 국회에서 의원총회를 하고 국회에서 의안을 다뤄야 될 제일 야당 국회의원들이 청와대 앞에 뜰에 가서 의원총회라고 하는 명목에 데모를 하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도무지 국방장관의 그, 그 병이, 아, 저, 그, 아, 육군 대장의 병이 그 사적으로 그, 그, 저 일을 한다고 그래서 비판을 하더니 이제는 청와대 경호실장이 경호실 직원을 집안 도우미로 쓰는, 그러니까 나라가 아주 엉망이고 뒤죽박죽입니다. 국회에서 인사청문회 할 필요도 없는 나라가 돼 있고, 또 그나마 두 사람이나 중간에 낙마를 하고 인사청문회 제도에 대해서 이것이 강제성을 갖고 있는 이런 인사청문회 제도로 바꿔야 하는데 지금 제일 야당에서 그런 데 대한 얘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예, 앞으로 인사청문회에 대해서 좀 더 근본적인 제도 개혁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 하태경 최고위원, 이준석 최고위원, 권은희 최고위원, 최고위원회 참석을 해서 단합된 모습으로 당을 이끌어 나가고 나라를 만들어 나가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제 국회 법사위에서 문형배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오전 내내 대통령의 김현철, 박영선 장관의 임명 강행에 대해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문제를 삼으면서 민주당 의원들과 공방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만.
한마디만 하고 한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응. 금방 해.
먼저 하세요.
응? 아니, 하세요, 하세요.
먼저 하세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오후가 되어서야 문형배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이 시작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일방통행이 문제이기는 하지만 한국당 역시 구태정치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 중 하나가 비효율적인 인사청문제도 때문입니다. 신속히 사월 임시국회에서 인사청문제도의 개선을 마칠 수 있도록 양당의 적극적인 자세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한국당은 바른미래당이 제안한 인사청문제도 개선에 대해서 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올바른 인사청문제도로 개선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비난과 반대만 할 뿐입니다. 민주당 역시 제도 개선에 관심이 없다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유발한 정국 경색을 풀려는 의지도 없습니다. 양당이 극단적 대립과 정쟁을 유지하면서 각자의 기득권만 지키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제도로는 어느 정권에서든 국회와 청와대, 여당과 야당의 대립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올바른 방식으로 제도를 개선하고 정쟁으로 인한 국력 소모를 방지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인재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공공기관과 공기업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무책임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전문성 없이 투하되는 캠코더 인사의 낙하산 발령은 이미 박근혜 정권의 수준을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강원랜드, 한국지역난방공사, 한국전력, 또 발전사사 등 이천십육 년만 하더라도 흑자를 기록하던 공기업들이 이천십팔 년에는 적자로 전환됐습니다. 적자로 전환된 공기업들 대부분이 에너지 사업과 관련한 회사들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급격하고 무분별한 에너지 전환 정책이 적자를 초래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가 공공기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무리하게 밀어붙이는 바람에 노노 갈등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공공기관들이 인건비 부담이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공공기관들의 실적 악화로 돌아오게 되어서 심각한 적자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문재인 정부는 낙하산 인사를 더욱, 더욱 노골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민주당은 공공기관 채용 비리 국정조사를 의도적으로 중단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과 공기업은 문재인 정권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이나 기업이 아닙니다. 사회의 공적인 이익, 더 크게는 국가적 이익을 위한 기관이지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들이나 민주당을 도운 사람들의 이익을 목적으로 존재하는 곳이 아닙니다. 문 대통령께 요구합니다. 낙하산 인사는 더 이상 안 됩니다. 이 년 내내 인사 검증에 실패한 조국 민정수석을 속히 경질하십시오. 탈원전을 기본으로 하는 현재의 국가에너지 정책과 관련해서 범사회적 기구를 구성해서 국민적 합의하에 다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민주당은 공공기관 채용비리 국정조사를 조속히 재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어, 어제 행안위에서 강원 산불과 관련된 피해 상황과 대책에 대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강원 산불 이후 청와대와 정부의 이 자화자찬이 도를 넘고 어, 정말 가관인 상황에서 보고를 받았습니다. 잘못으로 지적된 부분들을 살펴보면 청와대와 정부가 과연 자화자찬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 예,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강원 산불 삼 단계는 음, 사월 사일 아홉 시 사십사 분에 발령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청와대에서는 열한 시에 긴급상황회의를 주재를 했습니다. 하지만 회의가 시작된 지 무려 한 시간 이십 분이 지난 후에 대통령은 회의 현장에 나타나셨습니다. 회의를 주재하는 시간에도 맞춰서 나오지 않으시고 삼 단계 발령이 훨씬 지난 이후에서야 회의를 참석하게 된 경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이 있었지만 행안부 장관마저도 정확한 사실관계에 파악한 답변을 하지 못하고 자신의 장관의 생각만 전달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강원 산불과 관련해서 현장 대응을 살펴보면 구십 년 이래로 산불의 에, 산림의 피해 상황은 다섯 번째 규모의 피해입니다. 하지만 산림 외 피해는 역대 최대 규모의 피해입니다. 주택, 창고 등 건축물의 피해가 역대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받습니다. 이런 피해의 원인에는 현장에서의 무전 불통이 여전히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제천 참사 역시 현장의 무전 불통이 그 원인이었는데 여전히 고질적으로 현장의 무전 불통으로 일사불란한 현장 대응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산불 진화의 주무기관은 산림청입니다. 산림청은 산불 방지 대책으로 일 년에 천억에서 천삼백억 정도의 예산을 집행을 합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는 이 예산 중에 오백억에서 칠백억 정도를 산불 일자리 예산으로 집행을 했습니다. 이 일자리 예산으로 정작 해야 될 산불 방지 대책 사업비 지출에는 누수가 발생한 것입니다. 정부의 이러한 상황, 어, 판단 상황에 대한 인식이 있었더라면 결코 자화자찬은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정부의 자화자찬 속에 나온 대책 역시, 어, 근본적이지 못한 미봉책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야간 그 진화 헬기의 에, 도입의 필요성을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산림청에 에, 야간 진화가 가능한 헬기가 이미 도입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안전의 문제로, 어, 실제적으로는 현장에 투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전의 문제에 대한, 어, 점검 없이 헬기만 서둘러서 도입하려는 것은 미봉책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리고 소방관의 예, 국가직화를 주장합니다. 하지만 소방관의 국가직화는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소방재정을 국가 재정으로 지원하는 대책이 나오지 않은 한은 각 지역의 편차 그리고 부실한 장비와 인력 운영은 여전히 계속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자화자찬에 대해서 어, 부끄러움을 깨닫고 어, 부끄러운 인식 속에서 산불에 대한 이 재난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수립하기를 강하게 촉구합니다.
심상정 정개특위 위원장의 발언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심상정 위원장은 바른미래당이 선거제 개혁의 발목을 잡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다. 선거제 개혁이 바른미래당으로 인해 좌초된다면 국민들이 매우 크게 실망할 것이라는 어이없는 발언을 했습니다. 먼저 패스트트랙 논의와 관련해 바른미래당의 책임론을 언급한 심상정 위원장의 이 같은 언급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궤변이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마치 바른미래당이 기소권을 부여하는 공수처안을 받아들이지 않아 패스트트랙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으로 읽히게 됩니다. 아, 패스트트랙 논의와 관련하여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공수처안은 우리 바른미래당의 정책적 판단에 따른 선택의 문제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정의당도 처음에는 민주당의 결단을 촉구하더니 이제는 바른미래당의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선택하고 결정하면 될 일을 정의당까지 나서서 창원 보선에서의 짬짬이 연대 재미를 국회에서까지 이어가려고 한다면 커다란 오판입니다.
야삼 당은 초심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을, 민주당이 나서 해야 할 일을 야삼 당이 뜻이, 뜻을 모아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각 당의 유불리를 뛰어넘어서 이 땅의 정치를 변화시키고자 했던 그대로, 그래서 민심 그대로의 선거제도 개혁을 이루고자 했던 그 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논의하고 있는 소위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우리가 얘기했던 완전한 민심 그대로는 아니지만 조금 민심 그대로이면 괜찮은 것인지, 또 공수처는 검경수사권 조정은 이 정도면 이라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하찮은 문제인지 신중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공수처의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는 공수처가 자칫 무소불위의 권한을 갖는 정권의 하수인이자 살아있는 권력의 통치 도구로 변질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로서 공수처와 검찰 간 상호 견제를 위해서도 바람직하다는 것이 우리 당의 판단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당의 고심을 거듭한 정책적 판단에 따른 결정과 관련해서 그 어떤 논리적 이유도 없지, 없이 단지 선거제 개편에 장애가 된다는 이유로 감나라 배나라 하는 모습이 진정 정의당이 지향하고 있는 의회 정치의 가치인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정의당의 유리한 결과가 예상되는 선거제 개편만 된다면 무소불위의 권한을 통해 어떻게 변질될지도 모르는 사정기관의 탄생을 용인해도 된다는 것인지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정의당은 오직 패스트트랙을 통한 선거제 개편 문제를 처리하지 못해 안달이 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의당만 좋게 하는 선거제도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정의당은 선거제 개편 문제에 함몰, 함몰된 나머지 의회 정치의 기본 원리마저 무너뜨리는 부적절한 언급을 당장 중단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선진국 대부분은 대통령 직속 경호실이 없습니다. 겨-, 권력의 상징인 대통령 경호실을 경찰청 산하 대통령 경호국으로 위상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로운 경호 문화를 정착시키겠습니다. 또 대통령의 이십사 시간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말은 문재인 대통령의 말씀이었습니다. 후보 시절에 국회에서 청와대, 검찰, 국정원 등 권력 적폐 청산 삼 대 방안을 제시하는 자리에서 하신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제기된 대통령 운전기사 고위직 삼 급 임용 문제, 또 경호처장의 가사도우미 의혹은 불미스러운 동시에 대통령의 약속처럼 새로운 경호 문화로 일반 국민들께서 상식선에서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집권 여당은 청년들의 대통령 지지율, 당 지지율이 썰물처럼 빠지니까 반공교육 탓이다라며 남 탓으로 돌렸지만 알고 보면 청와대는 지켜야 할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에서 이유를 찾아야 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특권과 반칙의 시대를 끝내겠다는 약속을 위한 약속만 반복할 것이 아니고 후보 시절 약속했던 적폐 청산이 변질돼서 적폐 누적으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성찰을 먼저 해보셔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다른 공개 발언이 없으면 회의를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